안녕하세요. 해화신당입니다.
어, 이번 편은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용띠겠네요.
그렇죠. 용띠.
네,
우리 감독님도 용띠.
맞아요.
응.
용띠 분들은 좀 성향은 좀 어떤가요?
재주가 많죠.
아,
잔재주라든지 큰 재주라든지 끼도 타고났고 어, 타고난 또 역마살도 있으셔.
어, 맞아요. 아,
그죠? 그 주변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야 돼. 응.
음,
근데 이분들이 조금 단점인 게 감정의 기폭이 조금 있으셔.
네,
그 다음에 일단 인생에 굴곡이 많아.
맞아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찍고 내려와서 또 평탄하고, 음, 용띠에 가지신 분들의 대부분 성향이 그렇죠.
어, 음,
용띠분들도 임인년에는 또 들어오는 삼재이기도 해요.
맞아요, 진짜.
아,
근데 뭐 삼재도 뭐 잘 또 이제 삼재풀이도 하고 어, 잘 하면은 이제 이겨낼 수 있겠죠.
그럼요. 좋은 일 많으셔야죠.
네.
내년에 이제 이십삼 세 되시는 경신생분들, 이분들은 하, 내 가지고 있는 재주를 조금 펼쳐나가라는 해운년이야.
음,
내가 아, 계획만 하고 있다가 그냥 말아야지 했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런 끼를 조금 펼치셔도 좋고, 어, 좀 어린 나이긴 하지만은 내가 과감하게 사업을 시작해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괜찮아요. 음, 근데 대신에 욱하지만 않으시면 돼.
음, 아, 또 감정 기복이 또 이제,
음, 이 용띠분들이 욱하는 게 있어.
아,
욱해서 나도 모르게 관재에 엮일 수 있어요. 어린 나이지만 음, 관재에 엮일 수 있으니 욱하는 건 조금 내려놓고 가세요.
어, 음,
그 다음에 서른다섯 되시는 무진생분들, 이분들은 주변의 인맥이 돈이다 생각하셔야 돼요.
네. 음,
사람이 내년에는 나에게는 돈으로 돌아온다 생각하셔야 되고, 사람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셔야 돼.
음, 음,
이 사람 하나로 내가 좋은 일이 형성이 될 수도 있고, 이 사람 하나로 내가 어? 나도 모르게 엮여서 관재가 생기네 하는 일이 생길 수 있어.
음,
사람 관리, 내가 버릴 사람은 과감하게 버리시고 같이 가야 될 사람이면 끝까지 가시는, 그러니까 흑과 백이 조금 나눠져야 하는 해운년으로 봤어요.
음, 음, 음,
취업이라든지 승진이라든지 뭐 시험이라든지 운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내년에 이제 마흔일곱 되시는 병진생분들, 이분들은 변화 변동의 시기라고 봤습니다.
음,
인간도 나가야 되고 또 인간이 또 들어와야 되는 형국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 문서의 이동이나 변동이 생겨요. 앉은 터전을 옮겨간다든지 새 문서가 들어온다든지 나간다라든지 변동이 크게 들어오고요.
음,
육, 칠월에는 손재수가 있어요.
음.
내 금전이 나가야 되는 형세가 들었어. 또 하나는 관재 구설 십이수가 같이 들어오셔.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시고 건강상에는 스트레스를 조금 조심하셔야 돼.
스트레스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조심하셔야 될 거. 마흔일곱 되시는 분들 이성을 조심해라.
이성.
어, 이성으로 인해서 내가 어, 쉽게 말하면 정말 구설수에 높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오십구 세 되시는 갑진생분들, 아, 이분들은 괜찮아요.
어,
이분들은 내가 열심히만 하면 그만큼의 수익이 따라주는 해운년이세요. 노력만 하신다면 금전으로 돌아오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좋으시고요.
오,
또 하나는 음, 주변에 내가 이제 잘 베풀었던 인맥들이 나에게는 어, 좋은 형상으로 바뀌어서 들어온 해운년이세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문서에도 새로운 계약을 할 수 있는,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왔고요.
음,
한 가지만 조심하시면 돼.
네.
건강상인데 위 있잖아요. 위, 위장계열.
음,
이거는 꼭 체크를 미리미리 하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것 빼고는 우리 갑진생분들은 운기 굉장히 좋습니다. 자, 칠십일 되시는 임진생분인데 이분들은 음, 투자는 안 하셔야 돼요.
네. 투자요.
네, 투자 안 하셔야 됩니다. 조금만 주식에도 손대시면 낭패 봐요. 근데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어, 막혔던 일들이 조금 했던 일, 막혔던 것들도 조그만 일들이 이제 열렬을 가는 해운년이세요. 음, 그래서 일적인 부분은 괜찮아요.
음,
음, 금전에만 약할 뿐이지 풀리는 일은 괜찮으시니까 좋으세요.
음,
팔십삼 세 되시는 경진생분들, 근데 올해 지수에는 자녀들에 대한 걱정거리가 조금 사라지는 해운년이죠.
음,
건강관리만 잘하시면 되겠고 낙상수, 낙매수만 주의하신다면 뭐 크게 나쁘게는 안 받습니다.
음,
일단 삼재는 들어오는 삼재이기도 해요. 용띠는.
맞아요.
음, 근데 반은 좋고 반은 또 안 좋고 하더라고요. 근데 용띠는 대부분이 인맥이 갈라지는 형세도 들어오고 새로운 인연법이 또 형성이 되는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변화의 수와 변동의 수가 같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잘 좀 참고를 하시고 구설수에 말리지 마시고 시비수에 말리지 마시고 좋은 일만 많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